지독한 시어머니와의 동거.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결혼은 두 사람의 일이지만 시집살이는 온 가족의 일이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사연은 바로 그런 현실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사연자 미정 씨는 29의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결혼한 지 이제 겨우 1년 차. 신혼의 단꿈에 젖어 있어야 할 시기였지만 그녀의 하루는 숨막히는 긴장의 연속이었죠. 그 이유는 다름 아닌 시어머니와의 동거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처음부터 함께 살 계획은 없었습니다. 남편은 결혼 전부터 우리 둘만의 공간을 만들자고 약속했거든요. 그런데 결혼 직전 시어머니가 몸이 불편하다며 혼자 지내기 어렵다는 이유로 아들 부부와 살게 된 겁니다. 처음엔 미정 씨도 어른을 모시는 게 도리다라고 생각하며 기꺼이 받아들였지만 곧 그 결정이 얼마나 큰 실수였는지 알게 되었죠. 미정아, 국은 왜 이렇게 싱겁게 했니? 내 집은 원래 이렇게 맛이 없니? 밥상 차리는 게 이게 다야. 우리 아들은 결혼 전엔 훨씬 잘 먹고 다녔는데. 처음에는 그냥 흘려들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매일같이 이어지는 잔소리는 점점 가시처럼 박혀 마음을 후벼팠죠. 퇴근하고 들어오면 한숨 돌리기도 전에 시어머니의 눈치부터 봐야 했습니다. 설거지가 조금만 늦어도 청소가 조금만 미흡해도 곧장 불호령이 떨어졌습니다. 남편에게 하소연도 해봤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늘 똑같았죠. 엄마가 원래 좀 까다로워. 그냥 적당히 맞춰드려. 나도 힘들어. 이 말은 미정 씨의 가슴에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남편마저 편이 되어주지 않으니 그녀는 점점 더 외롭고 지쳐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건이 터졌습니다. 미정 씨가 직장에서 늦게 퇴근하던 날이었죠. 집에 들어오니 시어머니가 동네 사람들과 함께 거실에서 수다를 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대화 속에서 그녀는 충격적인 말을 듣고 말았습니다. 아이고, 우리 아들이 괜히 저런 여자랑 결혼해서 고생이지. 집안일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어. 내가 아니었으면 벌써 집이 난장판이 됐을걸. 그 순간 미정 씨는 다리가 풀려 그 자리에 서 있을 수조차 없었습니다. 눈물이 핑 돌았지만 꼭 참았죠. 그날 밤 미정 씨는 방에 들어와 혼자 울었습니다. 더 이상은 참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며칠 뒤 그녀는 결심을 했습니다. 더는 이 결혼 생활을 이렇게 끌고 갈 수 없다고. 결국 남편을 앉혀놓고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나 이제 지쳤어. 당신이 엄마 편만 든다면 나는 이 집을 떠날 거야. 이 결혼도 다시 생각해 볼 거고. 남편은 처음에는 당황하며 변명했지만 아내의 결심이 단호하다는 걸 느끼고는 결국 무릎을 꿇었습니다. 미안해. 이제부터는 내가 나설게. 엄마랑 따로 살 집을 구하자. 그리고 정말로 몇 달 뒤 두 사람은 드디어 새로운 보금자리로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처음에는 크게 반대했지만 아들의 단호한 태도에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죠. 이제 미정 씨의 일상은 달라졌습니다. 늦게까지 직장에서 일해도 집에 들어오면 마음 편히 쉴 수 있고 누군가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됩니다. 무엇보다 남편이 진정으로 자신을 이해하고 지켜주겠다고 약속했기에 그녀는 다시 행복을 되찾을 수 있었죠. 시청자 여러분, 결혼은 둘만의 사랑으로 이루어지지만 그 사랑을 지켜내려면 경계가 꼭 필요합니다. 가족이라도 선을 지켜야 하고 그 경계를 무너뜨리면 결국 모두가 불행해지죠. 오늘 이야기를 들으며 혹시 지금 비슷한 상황에 놓여 있다면 용기 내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행복은 누군가의 눈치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사연자분과 이름이 같으실 모든 미정씨 화이팅입니다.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해주세요. 앞으로 더 재밌는 사연을 들고 오겠습니다.